자, 여기 어저께 밤부터 오늘 지금 시각이 한 시까지 조과입니다. 지금.
그쵸. 어이도 삭발
걸었어.
올라왔다고 다 끌리고.
자, 형님 거랑 제 거랑 같이 다 모아놓은 거예요, 이게 지금. 아, 많이 잡았네요, 그래도. 이 궂은 날씨 속에 아주. 지금 바람이 지금 육 미터, 오 미터 이 정도 계속 불고 있어 가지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 한 시입니다. 한 시. 제가 이 시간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대편성은 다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온 곳은 어디냐면은 망월수로에 일 년 만에 다시 왔습니다. 작년 이맘때쯤 망월수로 오고 지금 또 이렇게 망월수로에서 지금 대편성을 다 끝내놓은 상태고, 지금 찌를 보정을 좀 더 하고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떡밥은 오늘 두 가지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렁이까지 세 가지. 열한 시쯤에 도착해 가지고 대편성하고, 그리고 자리를 하나를 만들었어요. 지금 제가 이걸 하나 만들어 가지고 자리 제초 작업을 형님이 좀 도와주셔 가지고 그래도 수월하게 지금 대편성까지는 마쳤어요. 바로 위에 전기줄이 있어 가지고 긴 데를 조금 쳤다가 다시 좀 짧은 데로 좀 바꿨어요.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아직도. 좌측부터 삼팔, 사공, 삼육 두 대, 사사, 사이, 아, 사팔, 사이 쳤어요 지금. 그리고 마지막 제일 긴 데에서는 지렁이, 사팔 때는 지렁이 한 네 마리 꼈어요. 자, 이렇게 대편성은 다 끝났고 밑밥은 이제 한 번씩 넣어준 상태입니다. 수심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갈수록 조금씩 깊어지네요. 바닥이 이렇게 썩 고른 편은 아닌데 그래도 낚시하기에 뭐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형님. 아니요, 좀 전에 데피고 이제 밑밥 한 번씩 던졌어요. 어, 입질 못 받으셨어요? 어, 잡으셨어요? 어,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오늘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네. 아시는 지인분들은 이강리에서 낚시를 하셨는데 입질 한 번도 못 보시고 철수하셨대요. 지금. 지금 새벽 네 시가 이제 조금 넘은 시간이에요. 네 시 이십 분. 열두 시부터 계속 했는데 아, 찌 움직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와, 물이 이렇게 뜨끈뜨끈한데 입질을 안 해? 와, 돌아버린다. 지금 막 지금 동이 터오르고 있네요. 지금 밤에 지금 밑밥을 충분히 줬으니까 오늘 또 아침부터 낮까지 한번 기대를 해봐야죠. 밤에 밑밥 준 게 헛되이 또 되진 않길 바라면서. 밤에 기압이 낮은 거 빼고는 상황이 좋았는데 단 한 번의 입질도 없었네요. 야. 안녕하세요, 리틀병만입니다. 아, 오늘 제가 들어온 곳은 망월수로입니다. 망월수로. 어제 밤에 들어와가지고 이쪽 자리를 하나 개척을 했습니다. 이쪽 옆에처럼 이렇게 구성했거든요. 작업을 해가지고 이쪽에다가 지금 좌대를 피고 지금 대편성은 밤에 다 했는데, 밤에는 입질도 한 번도 없었고 찌가 움직임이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지금 물색도 좋고, 물색은 이렇게 보다시피 물색이 엄청 좋습니다. 수심도 일 미터 육십에서 이 미터권. 그런데 밤에 입질을 한 번을 못 받았어요. 밤 기온이 어저께 십칠 도까지 떨어졌어요. 낮 기온이 어저께 이십칠 도였고 기온차가 십 도 이상 벌어져 가지고 아무래도 고기들이 움직임이 좀 둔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인은 지금 어저께 배수를 하다가 지금 물이 조금씩 조금씩 차 올라 가지고 한 거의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차 올랐습니다. 근데 이 물이 어디서 유입되는 물이라면 수로에서 들어오는 물이 아니라 논에서 나오는 물이라 아무래도 붕어들이 흙탕물이다 보니까 약간의 조금 먹이 활동과 활성도가 둔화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쪽 망월수로에서 아침부터 네, 오늘 오후까지 낚시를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와 조과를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또 모닝커피 한 잔 하고 와서 낚시에 한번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섯 시니까 한 일곱 시 돼야 입질이 한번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지금 잠깐 쉬었다가 자리로 다시 올게요. 이게 어저께 밤에 나온 건데 초저녁이랑 밤 내기는 밤에 나온 거 괜찮네요. 어우. 형님이 또 커피 한 잔 맛있게 타줘가지고 한 잔 먹으면서 이제 아침, 아침 낚시 한번 해볼게요. 파이팅 하십시다. 파이팅. 아, 밤에 꼼짝을 안 했으니 이건 아침에 꼼짝 하겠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얼마나 큰 놈이 나오려고 그래 또. 아, 부담스럽다. 부담스럽다. 부담스러워. 밤에도 밑밥을 많이 넣었으니까 오늘 분명 조과는 있을 거예요. 분명 있을 거예요. 분명. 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저 가마우지 새끼 때문에 저거 보다가 씨. 아, 찌를 찌를 지금 찌타까지 동동 띄웠는데 저 가마우지 저거 쳐다보다가 지금, 아, 진짜 저거 아주 도움이 안 되는구만 저놈 새끼 아주. 지금 맞은편 배수 펌프장에서 지금 물을 끌어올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논에 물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소리 들리시죠? 비 오는 소리가 아니라 물이 지금 수로를 통해서, 이쪽 수로를 통해서 논으로 지금 들어가는 소리입니다. 지금 오늘 낚시 안 되겠는데 이거.
아, 내일 모레 비 온다는데 왜 물을 퍼올리지? 오늘은 햇빛도 안 나네요. 지금 서서히 구름이 걷히긴 하는데 지금 사십팔 대가 이쪽으로 제일 왼쪽으로 오고요. 지금 사십 대가, 아니 삼십팔 대가 사십팔 대에 있던 자리로 지금 들어갔어요. 조금 있으면 해가 반짝 날 것 같아요. 그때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있어. 운전하고 있는데.
입질, 입질, 입질 걸었어. 어, 아, 빠졌다. 아, 보셨어요? 찌 다 올렸어요. 다 올라왔어요, 거의 다.
와, 드디어, 드디어 입질 하는구나.
아, 좀 더 기다려야 되나?
아, 목줄도 엄청 길게 쓰는구나.
네.
외반으니까. 응? 걔는 그냥 원봉 조첩이구나.
원복들이에요, 얘는.
예.
네.
근데 바람마다 틀리더라고요.
네, 사람마다 틀린데.
녹색이 잘 보이는 사람이 있고, 빨간색이 잘 보이는 사람이 있고.
네.
난 야간 캠이 녹색 쓰면 번져 보여. 그래서, 그래서 그, 그, 더 안 좋아.
아, 그러세요?
입질이 딱 눈에 안 들어와.
아, 제대로 올라왔는데, 씨. 좀 전에, 아, 찌가 멋있게 올라왔는데 살짝 설 걸렸다 빠지는 느낌. 너무 아깝네, 너무 아까워. 오늘 그게 첫 입질이자 마지막 입질이 될 수 있는 건데 걸어냈어야 되는데 너무 아깝습니다. 지금 분명 또 입질을 할 것 같아요. 배터리를 좀 갈고 오겠습니다. 마이크. 으차. 아이씨. 아, 다 올라왔다 내려갔어. 아이씨. 아, 형님 다 올랐다 내려갔어요. 아, 아, 배터, 배터리 갈고 오는 사이에, 아, 진짜 배터리를 갈, 갈러 갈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때 딱 올리네. 아, 진짜 야가 빠졌다. 야가 빠졌어.
아, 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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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치. 걸었어. 야, 첫수 나옵니다. 와, 첫수, 첫수. 밤새 입질 없다가 첫수 나왔습니다. 아이고, 일곱 집밖에 안 돼. 자, 큰 거 노려봐야 돼요. 큰 걸 노려봐야 돼. 해가 완벽히 떠오르니까 햇빛이 좀 좋아지니까 그때부터 입질이 시작하네요, 이제. 야, 처음에는 이거 잡어인 줄 알았어요. 잡어. 너무 깔짝깔짝 거려가지고. 그 나왔습니다. 그래도 낮에 바짝 한번 쪼여야겠네. 낮에 집중해서 오면은 큰 놈 나올 만날 수 있을 것 같네요. 걸었어. 자, 찌를 잘 올려준 붕어입니다. 지금 또 한 수 나왔어요. 아, 작은데 예쁘네요, 붕어. 자, 지금 열 시입니다. 한 시간 만에 또 한 수 또 추가. 제일 좌측대 사십팔 대 지금 입질 들어왔습니다. 아까도 저러다가 살짝 들어갔다가 쫙 올려줬거든요. 지금 똑같은 패턴의 입질이에요, 지금. 지금 강화권 수로는 밤낚시가 조금 이른감이 있고 한 이 주나 삼 주 후에 어, 밤낚시가 잘 될 것 같아요. 밤에는 지금 입질이 없다가 낮에 지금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떠오르고선 좀 약간 뜨거워, 약간 뭐랄까 따뜻하다 이런 느낌 받을 때 입질을 받고 있어요, 지금 제가. 나이스 샷.
아, 늦었어. 낚시라는 게 밤에 안 나오면 낮에 나옵니다. 낮에.
이게 면피면 면한 거예요, 이제?
네?
면피면 면한 거예요, 이제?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이게 면피면 면했어요.
네, 한 마리 더 잡아야 면피를 면하죠, 형님.
허리끈 두 마리가 아니어서.
그러게요.
이게, 이게 아직도 한 번도 촬영 안 한 거 아니냐고요.
그쵸.
어디죠?
그쵸.
어디죠? 삭발.
걸었어.
쭉 올라왔다가 확 끌고 들어가.
그쵸.
어디죠? 삭발.
걸었어.
쭉 올라왔다가 확 끌고 들어가.
아,
어, 이거 빈대낚시 씨알이 나왔다. 삭발. 확 끌고
걸었어.
쭉 올라왔다가 확 끌고 들어가네.
아,
어, 이거 빈대낚시 씨알이 나왔다 하면 괜찮아. 아유. 이렇게 빼겠다, 이렇게 빼겠다. 음, 그거 잡겠다. 이렇게
오,
뭐야? 어, 부끄러진 줄 알았네.
됐어, 됐어. 아니, 아니.
키가 팅 하죠.
아휴, 세 번째 붕어 나왔어요. 아, 왜 이렇게 빨갛빨갛 하지?
길이 깔끔하지 않았어.
촉새처럼 올렸다가 쫙 끌고 들어가고.
예, 살치가 좀
네, 살치 입질.
올리긴 많이 올렸는데, 고속으로, 고속으로 올렸다가, 고속으로 올렸다가 팍 끌고 들어가더라고요.
살, 예, 고속으로. 아, 오늘 <clears throat> 배수만 안 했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물을 언제 세울래나. 야, 진짜 딱 한 시간에 한 마리네. 한 시간에 한 번 입질 주네. 자, 여기 어저께 밤부터 오늘 지금 시각이 한 시까지 조과입니다, 지금. 그리고 동출한 형님의 조과. 짜잔. 어우, 메기 한 사십 넘는 거, 붕어 사이즈 좋습니다. 형님께 더 제 거보다 마리수도 좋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아주.
아, 망월수로 붕어 그래도 깨끗하고 좋네요, 아주. 자, 형님 거랑 제 거랑 같이 다 모아놓은 거예요, 이게 지금. 아, 많이 잡았네요, 그래도. 이 궂은 날씨 속에 아주. 지금 바람이 지금 육 미터, 오 미터 이 정도 계속 불고 있어 가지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빨리 방생해주고 뒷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우, 저 말 안 듣는 메기 새끼 저거 아주. 어우. 자, 방생해주겠습니다. 어휴, 많다. 자, 가라. 자, 잘 가라들. 우, 고맙다, 고마워. 자, 가, 가라. 자, 메기도 가고, 가라. 가, 가. 절로, 절로. 고기는 다 방생해줬습니다. 자, 그래도 어저께 저녁에 못 본 손맛 아침에 다 봤습니다. 오전에. 지금 보다시피 물결이 엄청 세요. 지금 바람이 한 육 미터 정도 지금 불기 때문에 도저히 지금 점심을 먹고 왔는데 낚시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지금 시각이 한 시예요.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한 시 이십 분이고요. 지금 바람도 세고 물결도 너무 세가지고 망월수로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부터 오늘 오전까지 낚시를 해봤는데 망월수로 입질 타임 시간은 대략, 그냥 대략입니다. 이거는 저녁 여섯 시부터 열 시, 그리고 오전에는 아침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요게 입질 시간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입질은 진짜 시원시원하게 찌를 잘 올려주더라고요. 뭐 간혹 가다가 살찌처럼 되게 빠른 입질을 표현하는 붕어도 있겠지만 그 외의 붕어들은 진짜 찌를 중후하게 잘 올려줬어요. 오늘 아쉽게도 바람이 이렇게 조금 세지 않았으면은 좀 늦은 시간까지 좀 낚시를 해보려고 계획을 하고 왔는데 바람도 세고 물결도 세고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망월수로 붕어도 깨끗하고 수심도 일 미터 육십에서 이 미터권 너무 좋아요. 작은 붕어가 올라와도 수심이 좋기 때문에 손맛도 좋고 또 넓은 또 수로에서 자연지에서 낚시를 하니까 오늘 하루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비록 뭐 붕어 마리수는 뭐 네 마리밖에 못 잡았지만 그래도 뭐 충분하게 손맛 많이 봤다고 생각하고 저 나름 오늘 또 하루 즐겁게 재미있는 낚시하고 갑니다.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접자 접어. 망월수로 낚시 오실 분들 제 자리 말고 요 옆으로 가세요. 옆으로. 저희 형님이 했던 자리로. 저쪽이 더 잘 나와요. 이쪽은 씨알이 좋고 저쪽은 씨알이 잘지만 마리수. 팁입니다. 팁. 오늘 망월수로에서 하루 재밌게 놀았습니다. 오늘 망월수로에서 주변만 정리한 겁니다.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